It's like couple man slide around like the hate in the gaff. Please stop talking that trash, cause the vibes from the front all the way to the back.
한 대만 맞아. 랑쯔야 가래.
<laughs> 가세요 여기.
가뿌래.
<laughs>
아씨!
미르4.
자, 이번에는 비정봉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비정봉이란 곳은요, 여러분들 사냥 및 채집이 가능한 필드로. 자, 지금 제가 40렙이기 때문에 여기 1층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형,
이걸로 그거 올리는 거죠. 그 체질 올리는 거죠.
그렇지. 형 7시로 가시죠.
어,
7시.
주고 막 여러 가지 많이 줘.
누다 형 7시로,
오케이.
7시에 오케이.
7시로 고고 바로.
오케이, 오케이. 야, 7시 머네.
예. 이거 경공으로 넘어가야 될걸?
와, 여기서 잠깐만 있어봐. 절로 가려고 하면
누다 형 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일로?
여기 길 없더라. 벽 타고 넘어갈 것 같은데?
예, 여기 그거잖아요. 경공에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저쪽 길로 가야 되네.
나 저 어떻게 갔더라?
여기 일로 하면 내가 가볼까?
아니야, 일로 가는 거 맞아. 일로 가야 되나?
여기로 가진다. 여기 가진다.
어, 그래?
여기 가졌어, 가졌어, 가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로 갈게.
예.
오케이.
여기 딱 작은 돌로 오면 돼.
어.
야, 이거 일로 올라오면 닝구 형 1시간 걸리겠는데 괜찮아 형님?
야, 한 번이다.
<laughs>
<laughs>
야, 연습 많이 했대. 야, 저, 야, 랑쯔 뭐하노?
<laughs> 안 올라오시노? 닝구 형 오셨습니까?
도깨비 하나 있는데. 잠깐만 있어봐라.
<laughs> 아니 형 어디 가셨어요?
어.
야, 경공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막, 와, 역대급이다.
형 여기 오시면은 여기 있어요.
야, 보스 생긴 거 봐. 와. 아니, 보스가 다
인정.
형 얘는 장판이 정면으로 쓰는 거 많아갖고 잘 피하셔야 돼요.
멋있어. 자, 오케이, 형이 선택 때릴게.
고고 고고. 예.
자, 고! 금방 잡는다.
예.
피가 73칸. 자, 그렇지, 피하고.
그래하고
아니 닝구 형 방금 형한테 안 쐈는데 왜 피하세요? 그냥 때리시면 돼요.
형 잘 피한다.
방금 랑쯔 안 되는데 형님 왜 피하세요?
<laughs>
그래하고
피한다, 피한다, 정면.
자, 피하고.
여기 가놨으면 돼요.
갔잖아. 아니 달려드네 얘는.
아, 알아서 와, 알아서 와, 알아서 와.
아, 박치기를 하네, 얘는.
그리고 정면에 그 불 뿜는 것도 한 번씩 쓰고.
자, BS.
예.
금방 잡겠어.
자, 힐 줄게, heal.
장판.
Nice. Heal 좋고.
자, 마무리하면 되겠다. 야, 이 정도는 진짜 파티 플레이 하니까 정말 쉽구만.
아, 이게 확실히 파티 하니까 진짜 좋다.
자, 슉! 마지막 피하기.
피하고.
됐어. 마무리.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내가 볼 때 대박 난다. 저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상자 또 오픈하고 3개 나왔다.
야, 엄청 많이 주네. 우와, 천년,
근데 파티는 4명인데 3개 주면 나 뭐 먹지?
<laughs> 나도 아까 서 있었어.
한 명은 못 먹는다.
<laughs> 아, 이거 선착순.
분배를 잘해야 돼.
아, 맞아.
그래.
아니, 한 명은 못 먹네, 이거.
야, 형 봐라. 상자만 봤다. 마지막 두 칸 남았을 때.
아, 그래.
<laughs> 나도.
아, 그래요?
저도. 오셔가지고 바로 비정봉 1층에 1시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와, 한심은 저기네.
가는 중입니다.
여기로 쭉 가서 건너뛰어서 경공으로 올라가면 되겠는데.
네네.
예. 와, 근데 이거 파티 해가지고 여기 못 올라온 사람은 욕 오지게 먹겠다.
아이, 왜 올라가는
올라가는 것도
왜냐면 보스 시간이 중요하니까.
거야?
아, 이거 올라가는 것도 일이요.
<clears throat> 형, 이게 여기서 뭐냐면 윤종아, 보스를
네. 네.
이거 아까하고 왜 아니, 틀린 것 같아.
잡고 재료 파밍해서 그 입구에서 제작하는 거 있더라 이가.
네.
응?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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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입구에서 제작하는 걸로 해서 또 다른 보스 또 소환할 수 있고 그래. 10인짜리 보스 이런 거.
아, 이거 근데 시스템이 되게 좋네, 그러면.
자, 기준다 못 올라가.
아, 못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잠깐만, 나도 다 왔다.
아니,
자, 도착했습니다.
이 형 내 못 올라간다는 거 더 늦게 안 넣어.
고! 자, 내가 때릴게.
고!
와, 스킬 봐봐.
아!
와, 겁나 멋있다. 휘둘르는 거 봐, 봉.
형님 피하세요.
자, 회피.
오, 잘하신다.
자, 궁극기 한 번 더.
오, 됐다.
아, 이게 확실히 근데 닝구 형도 이게 장발이 3개니까 구르기가 잘 피하시네.
와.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좋아. 나 그게 최고의 장점이라고 봐.
어.
와. 그리고 스킬 쓰는 재미.
지금
피해주고. 아, 여기는 확실히 데미지가 잘 들어가네.
나 지금 소름으로 하고 있다는 거 소름이다. 와. <laughs>
<laughs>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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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상자 찾아.
잠깐만, 몇 개야?
아싸, 내거. <laughs>
나이스.
아,
야, 두 개밖에 없네.
아, 두 개밖에 안 떴다, 이거.
랜덤하게 떨어지니까. 자, 좋아.
많이 준다, 많이 줘.
비무선전 누가 했노, 이거?
나이스.
자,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토벌인데요, 여러분들. 예. 토벌도 이제 종류가 있습니다. 토벌, 보스 토벌, 그리고 원정. 이렇게 했는데 지금 원정은 못 들어가고, 토벌은 이제 제가 두 개는 깼는데 첫 회 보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첫 회 보상이 있는데 클리어하시면은 여기 이제 내공 찍을 수 있는 아이템, 그리고 옵션 감정을 할 수 있는 아이템, 이런 식으로 제작 재료, 그리고 아이템 이렇게 나오거든요. 매일마다 하루에 입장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1일 토벌을 입장권을 모두 사셔가지고 매일마다 요거는 돌아주시고, 4인 기준으로 도는 거니까 파티를 해가지고 돌면 좀 더 수월할 것 같네요, 여러분들. 낮은 거부터 잡아보시죠, 일단. 예.
오케이.
이게 제일 낮은 거죠, 지하 감옥.
잡고 가야 될 거라 아마 이거.
오케이.
지금 토벌 제일 낮은 단계.
그래픽 봐라. 와, 이 몸 봐라.
와, 화려하다, 진짜 화려해.
와.
요. 이거
던전 들어갈 때마다 신세계야. 아.
잘 만들었다.
3일에 직업별로 골고루 필요한 것 같아.
이거 옆에 임무 클릭하시면 자동 이동 되거든요. 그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물품 저거 누르니까 누가 뭐 먹었는지도 다 나오네, 파티원들이.
아 맞네.
보상 획득.
맞네.
편리하다.
형 이거 맵 다
나
아, 민수 형 또 혼자서 뭐 주워 먹었네.
모아서 한 번에 잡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가능.
아니, 나 하나 먹었어.
형님, 그러다 배탈 납니다.
<laughs>
야, 형이 또 먹는 건 잘하잖아.
오케이.
아, 이거, 야, 지금 뉴다 형만 못 먹었어요, 뉴다 형만.
<laughs> 야, 먹는 것도 운이야.
여기서 필살기 모아서 나온다.
야.
오.
야, 멋있다. 나랑 똑같은데 스킬이 쓰는 게.
얘는 약하니까.
자, 나도 똑같이 한 번 더 눌러주고. 와, 마무리.
알았어.
<laughs>
와, 너무 빨리 잡혔다.
경공으로 이동. 이렇게 쫄몹이에요, 쫄몹. 오, 뭐야.
와, 아, 이거 경공으로?
자, 지도 맵에 오, 야, 경공 제대로 할 수 있겠구만.
네.
오, 나 다 맞았어. <laughs>
야, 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풀렸다.
위로 와, 위로 와.
아니, 나 불에 지금 타고 있다.
<laughs>
자, 가볍게, 가볍게.
아, 나 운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보스 내가 많이 잡는 거 같은데 왜 안 뜨냐?
<laughs> 원래 운입니다.
보스.
아니, 골고루 다 먹었네.
나온다.
야,
오.
조덕.
부패한 조도.
조더.
전 뒤에서 힐만 드릴게요.
피가 많다.
때리면 끝날 것 같아.
필살기.
야, 이거
이제 필살기. 야, 아이.
자, 나도 한 번 더 궁극기 마무리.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왜
얘는
아, 이거 끝나!
이렇게 세?
5칸, 아, 끝났네.
20레벨이라서 여기는 쉽고.
승인 뜨니까 바로 있다.
아.
야, 뭐야,
오!
와, 보상
<laughs> 와, 보상
밑에 보상도
뭐야?
봐봐.
있네.
대박. 첫 회 보상 봐봐.
야,
우와, 점포 상의에다가 강화석에다가 우와, 경험치 주화. 우와, 대박.
토벌이 진짜 알짜배기다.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같이 가는, 같이.
여기 아니잖아. 이거 뭐야?
찍고 가자. 임무 찍고 가자. 임무 찍고. 100m네, 100m.
<laughs> 아니, 뒤에 우리 따라오는 애들 뭐. <laughs> 귀여워라. <laughs> 아, 나 지금 신났다 지금. 아.
야, 이거 한 단계 더 높다고 조금 빡세다.
잘 안 죽어, 잘 안 죽어.
그니까.
야, 잘 만들었다 진짜.
자, 이번에 누구야? 이름 뭐야?
얘는
아까보다 뭔가 좀 더 세
오.
흑산이.
보이네.
포스가 있네.
흑산.
흑산으로 바로 흑산 쪽으로 바로.
내 닮았는데.
오케이.
달려가고 바로.
보스 바로, 보스 바로, 보스 바로.
형, 야, 누다 형 혹시 그 스킬 다음 창으로 넘겨갖고 계속 쓰고 있으세요?
아니 근데 아, 다음 스킬은 수동이었네.
아, 그거 밑으로
맞아, 맞아.
다음 스킬 있잖아.
내려놓으시고, 예.
옆에 뜯기는 거 있잖아.
형 그거 1번 옆에 보면 콤마 있잖아요.
삐끼는 거 있어, 삐끼는 거 있어.
그거 누르면은 슬롯 변경이 돼요.
1번 되냐.
윤종아 니도 예.
난 올 자동으로 해놓은 줄 알았는데 수동이 몇 개 있었네.
그니까 형 그거는 2번 페이지는 자기가 직접 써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돼.
바꿔가지고.
어.
오.
어우 좋아.
보상.
얘는 쫄목.
이제 이 다음이 진가리.
아,
주잖아.
그러네.
얘가 보스였구나.
다 첫 회니까 첫 회 보상하면 다 주네.
아, 쌍고미로가 얘였구나.
자, 나한경.
근데 이게 좀 해장계 첫해 보상이 좀 좋긴 하다. 이게 확정으로 주니까.
그건 필수 무조건 첫 회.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토벌은 무조건 한 번씩 돌아야 돼. 첫 회 보상 때문에.
예, 예.
자, 이번에는 보스 토벌로 갑니다.
오케이, 보스 토벌. 이거는 최대 인원이 15명이에요. 15명.
자, 들어왔어.
고!
오케이, 가보자.
참가했습니다.
어허.
오케이.
자, 15인
아, 궁금하다. 보스는 어떤가?
아니 15인은 어떨지 좀 궁금하다.
보스 도발.
몬스터 엄청 많을 것
우와, 바로 나온다, 야.
오.
같아.
아, 바로 보스구나, 이거는.
야, 저, 우와, 캐릭터 봐.
야.
와.
와, 랑쯔 닮았다, 랑쯔 닮았어.
아, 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스타일인데.
이건 바로 결승장 처치하러 가는 거네.
예, 오.
와, 이거 바로네.
아니 안개 덮인 거 봐봐.
와, 100줄.
포스 봐봐.
형, 100줄, 100줄.
야, 우리가 연습 많이 했으니까 가기만
먼저, 먼저.
100줄,
아니
먼저 쳐봐, 먼저.
잡자.
100줄.
보급 봐봐.
아, 피가 100줄인데요?
그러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 딜은 잘 들어가서 다행이다.
100줄. 잡혔다. 아.
잠시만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얘들아, 충분해, 충분해. 잡을 수 있어.
아니, 이거 한번 맞아봐. 얼마나 센지.
나 맞아봤어.
네.
아파요?
아니, 별로 괜찮아. 충분히 잡을 만해. 버틸 만해. 물량만 있으면 돼.
아 그러니까 이거 그건갑다. 이거 15인이면 레벨 한 20, 한 10몇 짜리 다 잡겠는데요.
형, 제가 열 구석에서 칠게요. 그러면 얘가 어? 뭐야, 죽었다.
죽었어?
누가 죽어?
<laughs> 떨어지면 죽는데요?
너 왜 죽었어?
아 이거 세네. 야
<laughs>
<laughs>
공중이다, 지금 공중이다. 피해야 돼. 맞으면 가요, 맞으면 가요 이거.
아, 아, 형 떨어져서 죽었어?
떨어져서 죽었어, 물에.
야, 너 뭐,
<laughs>
<laughs>
아니, 개인기 하네. 넘어주고.
텔 드렸습니다.
네.
야, 근데 니 킬이 물약보다 더 안 들어갔노?
31줄, 31줄.
야, 아, 들어와요, 형님.
<laughs> 아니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봐.
킬이 더 많이 들어갔.
예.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파티가 이거 약간 이렇게 재밌는 거 보니까 나중에 도사가 엄청 귀할 것 같은데?
야, 공격 빨라졌다.
맞아, 맞아, 맞아.
그쵸. 도사가 엄청 귀할 것 같아 이거.
인정.
아, 멘트가 뜨네. 공격이 빨라진다고.
스킬 많이 쓴다 이제.
이제 패턴 엄청 쓴다.
어.
와, 아프다 찍는 거.
속도감이, 아.
이 정도인데 나중에 우리가 막 템 같은 거 좋은 거 막 같은 거
그래.
그렇죠.
제압받았겠는데?
아유, 그때부터는 진짜 한 대 한 대 때리는 게 재밌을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올치명타.
크리 터지고 해봐. 아우.
그리고 이제 이게 4명이라서 그렇지 나중에 한 10명씩 모여서 하면 전부 다 캐릭터도 다 다를 거 아니야, 모양.
어.
그렇죠.
자, 두 칸 남았습니다.
커스텀이.
다 잡아간다.
가자, 가자, 가자.
마무리.
끝.
와.
와, 나이스.
야.
뭐야, 우와, 그림 봐봐.
이거 승모근 봐라.
야.
와, 그래픽 봐봐.
좀 좋은 거 좀 주라, 이거.
랜덤으로 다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야, 갈 때도 멋있게 가버리네.
나 무기 받았다. 첫해 보상으로.
오, 아, 경험치 많이 주나, 경험치 많이 준다.
첫째보사.
왕천화금. 와, 경험치도 많이 주네.
아니 왜 나만 목걸이 하나 주냐?
네.
강화소. 너 왜 목걸이야?
아니 저 목걸이 기본 목걸이 하나 주세요, 고급.
<laughs>
아 근데 재밌다 이거는 진짜.
그니까.
보스 재밌다 이거.
어.
야, 역시 보스가 진짜 파티 플레이. 아, 오늘 하길 정말 잘했다. 아.
자 일단은 형님들 저희가 이제 2대2 PVP 겜잘알 vs 깨말못 붙기 위해서 이제 봉인의 방으로 왔고, 여기는 이제 그거잖아.
응.
우리가 먼저 먹어야 되잖아. 먹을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되잖아.
자, 여러분들 언제부터 기주다가 무슨 게임 잘하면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지금.
대담 깨말못이요.
난닝구가 제대로 그냥 뚝배기 한번 깨보겠습니다.
대담 깨말못이요.
자, 윤종아 되지?
그게 맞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아, 형님, 저희 그, 아,
그래, 우리 도사 있잖아. 힐만 줘.
아니 닝구 형님 물약 50개입니다.
알겠습니다.
반칙하지 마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물약 끄고, 끄고, 끄고.
가자. 자동 끄세요.
나갔는데 초대해봐.
물약 자동 끄세요. 갑시다.
예.
자, 죽이고 봉인을 우리가 먼저 먹자고, 윤종아. 자, 윤종아, 너무
고고고고.
아, 알겠습니다, 형님.
앞에 가지 마라.
자 준비됐죠?
예, 예.
자, 고!
형, 내 땡, 고!
오케이.
고! 야야야 그거 뭐냐, 윤종이부터 빼자. 윤종이부터.
형님 몸빵 하세요. 형님 몸빵 하세요.
형, 당길게요. 당겼어, 당겼어.
간다, 바로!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필살기.
하나도 안 아파.
오케이, 일단.
랑쯔 딸피, 랑쯔 딸피, 랑쯔 딸피.
뛰었어, 뛰었어. 형, 윤종이부터, 윤종이부터, 윤종이부터.
하나, 기뉴다 딸피. 조심해, 회피해라, 회피.
형님 가세요. 형님 가세요. 들어가세요, 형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못 잡지? 못 잡지? 자, 만피 또 다시 피가 쭉쭉 찹니다. 바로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니고 이거
내 하나 잡는데 2대1로 싸우고 있습니다. 2대1로.
갇혔다.
이게 대박입니다. 2대1. 누가 갇혔어?
<laughs> 아 닝구 형 도망가는.
누가 갇혔어?
형님 어디 가세요?
왜? 야, 긴장감 뭐 장난 아니다. 내가 컨트롤 이 정도였어?
야.
아, 나를 못 잡아? 자, 난닝구가 해도 여러분들 미르4 충분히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아, 형님 잘하시는데요?
얘 잘한다니까. 봐라, 못 봤다.
네.
개피다, 개피다.
정확하게 못 뛰는 여기도. 자, 뒤로
야 닝구 형 피 없다. 피 없다. 봐야 돼.
오케이.
아, 저 죄송한데 니그야
힐 드릴게요, 형님.
윤종아 피 관리 잘해야 돼.
물약 한 500개 드신 것 같은데 형님.
<laughs>
아니다, 아니다. 무슨 물약이야. 없을 것 같은데?
안 먹는 거죠 형님? 땡겼어. 아, 무적. 아, 까비.
자, 안 땡겨지고요. 자기 못 따라오죠?
근데 형, 이거 결국에는 이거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에요?
못 따라오죠? 야, 때려버려!
아, 이건 아니죠.
<laughs>
야, 내가 때렸어.
아, 이건 아니지.
내가 때렸어. 아, 나도지.
평타 마셔도 돼 이건.
야, 나 일단은 물약 다 먹었다.
예.
약속대로 물약 지금 정확하게 여러분들 50개 다 먹었습니다.
나 물약 3개.
죽으시면 됩니다.
아, 다 먹었어, 형님?
나 물약
벌써?
물약 다 먹었어요.
3개 남았어, 3개.
뭐야, 이거?
뭐로, 유다야.
형, 개피, 개피, 개피.
<laughs> 아, 뭐해?
아, 뭐로 구석에 가자.
형님, 좀만 돌세요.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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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돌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간다.
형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이!
아, 형님.
자, 야, 2대1로 때려서, 아, 죽었다. 윤종이 뭐 하는 거야.
아니, 형님. 아니, 기뉴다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2대1로 맞아서 졌습니다.
야, 야, 윤종이 좀 마크해봐, 윤종이 좀 마크해봐, 빨리.
바꿨어, 하고 있어.
10초, 10초, 빨리.
오케이.
빨리.
몇 초?
안 돼! 왜 안 죽어, 이 양반!
몇 초?
형님, 오케이, 때리네, 형님 때리네. 기뉴다, 기뉴다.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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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아, 나 죽었다.
아, 뭐야?
아, <laughs>
야! 야, 때려!
야, 뭐야?
때려! 이게 게임의 재미지! 때려! 랑쯔 죽여! 야, 너
야,
아야, 민구야, 반칙 썼어.
죽었다. 야, 너 죽었다. 랑쯔 내가 죽이고 뺏을 거야.
아니, 나 1초였는데.
진짜. 일로 와.
아, 까비, 까비.
일로 와!
당기기?
야, 너, 랑찌야, 너 물약 무한으로 빨아도 돼. 저 형 먼저 사기쳤어.
예. 오케이.
형님, 좀만 기다리세요.
당겼어.
제가 갈게요, 곧.
자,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민구 형 또 죽었다.
야, 민구 형
오케이.
다이!
죽일게, 나도.
야, 죽어도 뺏으러 올 수 있어!
나 그냥 배신할게. 아, 나 배신할게.
어?
미안.
오케이, 너 우리 파티로 와, 우리 파티로 와.
<laughs>
나 파티죠. 나 배신할게, 그냥.
받아 쳐냈어,
깨만
야, 뺏으러
쳐냈어.
깨만 와라.
가자.
수락, 수락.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랑쯔와의 1대1.
형님, 1대1 한번 하시죠.
야, 이거 진짜로 내가 이기면 진짜 이변인데, 이거.
<laughs> 네.
자, 그럼 뭐, 자, 바로 시작 한번 해보자.
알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고.
예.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자, 안 아프죠? 정확하게 피해버립니다. 스킬을 어디 쓰는 거야? 스킬을 어디 쓰는 거야? 스킬을 어디 쓰는 거야?
어디 있으십니까, 형님?
아, 뒤에 있다. 이게 문제야.
<laughs> 형님, 컨트롤하고 계십니까, 형님?
됐다. 잠깐만. 요거 한 번 하고 다시 해보자. 아까 잘못 때렸, 처음에 때릴 때 잘못 때렸어. 처음에 때릴 때.
<laughs>
데미지는 굉장히 강력한데, 이 전투력이 얼마고?
저 지금 59,000입니다, 형님.
다시 잠깐만, 한 번만 더. 자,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한 번만 더.
됐다. 피 그래도 만피 차네.
<coughs> 바로 다시 가겠습니다, 형님.
<clears throat>
아, 근데 형 진짜 컨트롤 많이 요구되는 게임이에요.
아, 이거 진짜 스킬도 막 10개가 넘고 진짜 컨트롤이 무조건 필수야.
예. 스킬 쿨 채우고 하시죠, 형님.
나 컨트롤로 겁나 웃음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에 똑바로 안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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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go.
나는 근데 스킬이 진짜 제대로 맞춰야 돼. 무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신중하게 맞춰야 돼.
예.
정확하게 맞추고. 와, 니까 캐릭이 센데 이거.
<laughs>
무기 전설 끼고 있는 거 아이가 이거.
아니야, 형님.
데미지가 틀린데 임마.
손가락이 전설이죠, 형님.
아니 무기 전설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야. 자, 데미지 많이 들어갔다 이번에. 이번에 많이 들어갔어. 어디 때리노 이거. 걸렸지. 우와.
아, 세다 세.
야.
땡기고.
그래도 회피 잘한다. 아, 이번에 비슷비슷하게 간다. 비슷비슷하게 가.
아, 예, 아파요.
와, 이번에 안 파치. 스킬 제대로 저거 연타로 맞추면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저거 진짜 제대로 맞으면 가. 와, 대박.
야, 아프다.
야, 넉백 받나 밀려난 봤지? 잠깐만. 한 방 차이다. 한 방. 진짜 한 대 차이야.
야.
한 대만 맞아라. 한 대만 맞아. 랑찌야, 가래.
<laughs> 가세요, 형님.
가래.
<laughs>
아씨! 아, 나 아깝대. 아, 야, 근데 대박. 내가 해도, 어?
아니요, 마지막에 컨트롤 진짜 잘하시는데요?
무사가 제대로만 맞추면, 풀컷 맞으면, 아까 피가 쭉 빠지더라.
그니까요.
그래. 고생했다, 랑찌야.
예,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 형 어제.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게 문파 창설인데요. 문파 창설을 해서 여러분들, 이름까지 멋진 이름으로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랑찌야, 어떤 걸로 할래?
일단은 저희 마크도 있고, 마크부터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마크 중요하지.
예. 저희는 용으로 가시죠, 형님.
우린 용의 머리. 자, 문파 창설 바로 합니다, 여러분들.
예, 문파 이름은 어떤 걸로 하십니까, 형님?
문파 이름을 골랐고, 요즘에 여러분들, 또 세계적 유행이죠. 우리도 바로 여러분들 방탄닝구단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좋죠, 형님.
방탄닝구단, 방탄닝구단. 자, 그러면 창설하게 한번 들어와봐.
예.
창설했다. 들어와봐.
아, 여기 있습니다. 가입했어요, 형님. 방탄님 구단.
오케이. 가입. 자, 전사 랑쯔 들어왔네요, 여러분들.
예.
자, 가입 승인 바로 눌러주고.
이거 머리 위에 뜨네. 방탄님 구단.
이렇게 또 머리 위에
<laughs>
일단은 20명까지 지금 받을 수가 있네요. 처음에 창설을 하면 여러분들.
네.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형, 와, 여기 문파 뭐 발전부터 시작하고 이런 거 엄청 많네요, 형님.
그리고 랑쯔야 그거 한번 봐봐.
예. 문파 금고, 예.
문파 지원,
증기축적 이런 거 다 이제 배워야 되네.
보급, 기술. 아, 뭐 이게 문파인가 봐.
와, 와, 형 문파원들끼리도 할 게 엄청 많은데요?
아, 난 이게 좋아. 이제 여러분들도 문파원들 개인이 센 것보다도 문파원들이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외교도 있는데, 형님?
왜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본섭 열릴 때 외교 담당 이런 식으로 각자의 역할을 줘야 되겠다.
예. 예. 형, 척살이 있어요.
랑쯔야. 오,
말 안 들으면 척살 내리면 되겠네.
맞네.
아, 형, 이게 보시면은 여기 원정 누르시면 저희 아까 전에 안 열려있던 거 있잖아요. 문파원들끼리 이제 그 50인 보스를 잡을 수 있네요, 형님.
기술 맞네. 자, 여러분들 문파는 여러분들이 꼭 하나의 정말로 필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랑 주변 분들이랑 친구들이랑 문파를 꼭 창설하셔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 혜택을 누리시면 됩니다.
일단 오늘 그 뭐냐 우리 파티플레이 해봤는데 랑쯔 어땠어?
아, 저는 솔직히 근데 <laughs> 진짜 역대급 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진짜로. 이게 저희가 모바일 게임 했다고 느낀 게 아니라 저는 PC 게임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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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 간만에 뭐 장판 피하고 같이 뭐 탱커 하고 원거리 딜러 이렇게 딜을 하고 이렇게 진짜 처음 해보는 거라서 진짜 색다르네요, 확실히.
맞아. 우리 윤종이는?
아, 나는 진짜 좋았던 게 뭔가 좀 모바일 게임 같지 않은 게 좋았어. 되게. 뭔가 손 컨트롤하는 맛도 있고, 그 보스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일정하지가 않아가지고, 원래 좀 약간 좀 단순하고 이제 공격 패턴이 보이는데, 여기는 되게 그것도 다양해가지고 뭔가 사냥하는 맛이 있었어. 되게. 뭔가 되게 좋았어요, 진짜.
우리 닝구 형님은요?
나는 정말로 난닝구가 파티를 했다. 난닝구가 파티를 해서 보스 잡았다. 아니 동생들도 놀래고 있지만은 정말로 난닝구가 해도 아까 여러분들 보셨지만은 회피기 너무 재밌어요. 하나하나 그 이제 범위 스킬을 피할 때마다 보스에 정말 오늘 신세계였어. 정말로 빨리 보스가 열리면 빨리 하고 싶어. 너무
어,
나도 이제 해봤는데 뭐 근래에 나온 모바일 게임 역대급으로 통틀어서 이게 파티에 대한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고, 그리고 아까도 랑짜가 얘기했지만 클래스별로 역할군이 진짜 확실한 게 너무 좋았어.
맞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다.
사실 그게 가장 큰 메리트거든. 나중에 어느 특정 레벨 가면 어떤 직업이 귀해지고 그다음 어떤 직업이 많아지고 이런 것들이 존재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이 확실히 좀 고민한 흔적이 많이 보여서 너무 좋았고, 일단 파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빨리 뭔가 문파를 창성해가지고 우리끼리 뭔가 계속 만들고 싶어 계속.
아, 맞아. 근데 나 방금 근데 닝구 형이랑 같이 했는데 난 닝구 형이랑 같은 분파 안 하려고.
아, 그러면 인정아 안 하자.
아니 나는 내가 있어야 니랑 안 할세.
아, 아, 그래.
니랑 안 하네.
아, 저는 역시 저는 기뉴다 형이랑 해야 될
랑찌야,
아, 저는 또 제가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니밖에 없다.
이게
어?
예, 아, 닝구 형이랑.
스승님이 닝구 형이잖아요. 제 스승님이.
예.
랑쯔야, 네가 닝구 형한테 가서 수발 들어. 어쩔 수 없다.
랑쯔 하나 있으면 뭐 여러분들 끝나는 거 아닙니까? 어?
미르4.